네, 안녕하십니까. 홍주식입니다. 자, 삼성전자가 오늘 무슨 테마주처럼 엄청 급등을 했습니다. 자, 8만전자는 뭐 연초에 찍을 거라고 지금 보여지고요. 이제 9만전자, 10만전자 얘기도 나오는데, 사실 이제 10만 원을 이제 훌쩍 넘어갈 거라고 지금 보여집니다. 이 뭐 여러 가지 이 삼성전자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겠으나, 자, 뭐 주가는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상승을 많이 하고요. 또 하락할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하로도 더 떨어집니다. 자, 주가는 항상 상식선을 벗어나는 것이 대부분의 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 주봉 차트입니다. 자, 삼성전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법이 있겠으나 이 삼성전자와 같은 우량주, 특히 삼성전자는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차트 분석에 굉장히 잘 맞습니다. 자, 여러 가지 분석 도구들, 뭐 여러분들이 아는 여러 가지 분석 도구를 많이 대입을 해보면 삼성전자만큼 정확하게 맞아서 가는 종목도 극히 드물 겁니다. 제가 보는 이 삼성전자 분석법을, 자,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그렇다면은 올라갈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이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른데 세상에 없었던 일들이 생겨나면서 상승하게 되면 가장 가파르게 상승을 합니다. 2008년도에 리먼 사태 때도 급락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습니다. 자, 이번 또 3월 달에 있었던 팬데믹 사태 이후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초급등을 해줬습니다. 삼성전자가 참 늦게 가는 것 같았어도 결국은 최근에 이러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. 자, 삼성전자는 이렇게 봅니다. 보세요. 지난번에 이 가장 저점이었을 경우가 2만 원이었습니다. 2만 원대. 2만 원대 초반인데 계산상 이제 2만 원으로 잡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종목이 이제 한 5만 5천 원 부근, 조금 넘는 부근인데 6만 원을 좀 못 갈 때까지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한 2년 정도 조정을 보입니다. 조정을 보이다가, 자, 이때가 바로 3월 달입니다. 팬데믹이 극에 달했을 때, 자, 이 3월 하순부터 주가가 오르기 시작해서 이때 4만 원대 초반이었습니다. 4만 원. 자, 4만 원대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요. 자, 보세요. 자, 2만 원대에서 6만 원 정도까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2만 원에서 6만 원 직전까지 상승한 폭이 약 180%입니다. 자, 180%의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런데 이제 보시면 3월 달에 저점을 찍었던 이 4만 원대 초반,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 올라갔던 폭만큼 비슷하게 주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자, 왜냐면 그동안의 고점을, 이 6만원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다가 이 고점을 지난 3년 만에 여기를 이제 넘게 됩니다. 그동안에 3년 동안에 이 조정기를 거치고 삼성전자가 그 다음부터 상승을 했을 때 이때랑 똑같습니다. 자, 이때도 3년 동안에 이 박스권을 그리고 돌파를 하게 되면서 이 180%라는 이 엄청난 상승을 해줬듯이, 자, 지금도 3년 동안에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부터 상승을 시작을 하게 돼서 이 힘의 논리상 바로 이 오름폭만큼 오른다. 자, 오름폭만큼 오른다는 것이 힘의 균형에 의한 분석법입니다. 힘의 균형 분석법이라고 하는데, 자, 180%에 2만원에서 6만원까지 4만원가량이 올랐다면 같은 4만원대는 아니지만 이 올라간 폭 180%라는 폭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예상가를 우리는 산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4만원대 초반에서 여기서 180%라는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10만원이 넘습니다. 자, 여기에 수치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약 12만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. 아직도 삼성전자는 갈 길이 멀었다는 얘기입니다. 바로 이것이 내년에는 이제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자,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지금 상승을 해서 180%가 오른 기간이 딱 2년입니다. 자, 그러면 지난 3월 달부터 삼성전자가 오르기 시작해서 올 1년 내내 올랐죠. 자, 그리고 나서 내년 1년 내내 또 삼성전자는 꾸역꾸역 꾸역 하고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기간도 똑같습니다. 2년 동안에 삼성전자가 180%가 상승을 했습니다. 올해 1년, 그리고 내년 1년, 또 2년 동안에 삼성전자는 180%를 상승을 하게 된다면 10만 원을 넘어서 12만 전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가격대가 나온다는 겁니다. 자, 이 정도 되면 삼성전자 이렇게 초급등 후에 한번 조정이 나옵니다. 자, 이 조정 지금 제가 7만 원을 사실 기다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7만 원 오지도 않아요. 7만 2천 원에서 그냥 8만 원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쯤 되면은 7만 5천 원 이하로 한번 내려와도 또 한번 진입 타이밍을 이때부터 분할로 접근할 수 있는, 자, 이러한 타이밍이 됐습니다. 자, 조정을 보이면 여러분들이 한번 진입해 볼 수 있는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자, 7만 5천 원 이하. 자, 이제 7만 2천 원이 와주면 아주 좋겠죠. 자, 7만 5천 원 이하만 내려와 줘도 이제 여러분들은 이 접근을 해야 될 시기가 왔다. 자, 그래서 내년에도 삼성전자는, 자, 내년에도 이 반도체 빅사이클과 맞물려서 이 삼성전자의 상승은 더욱 커질 수 있는 그런 힘이 지금 발휘되고 있습니다. 다시 삼성전자 상승할 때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종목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 시간에는 삼성전자향 이 비메모리 반도체, 자, 이들 종목에 대해서 아주 핵심적인 종목들 뽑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